나마스테. 오늘은 명상 짧게 하고 몸을 움직일게요. 최대한 척추를 바르게 펴서 앉아주시고 손등을 무릎 위에 눈을 부드럽게 감습니다. 호흡은 코로 자연스럽게 마시고 내쉽니다. 등을 바르게 편 상태를 유지하며 편안한 호흡으로 이완해 봅니다. 이마를 넓게 펴고 눈썹 사이를 넓게 눈동자 느슨하게 힘을 풀어볼게요. 내쉬는 숨마다 어깨 긴장을 툭툭 풀어줍니다. 의식을 다시 호흡으로 가져옵니다. 그 집중을 유지하며 호흡을 한번 마시고 깊게 내쉴게요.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이제 천천히 눈을 뜨실게요. 눈을 몇 차례 깜빡여 줍니다. 양손 바닥 짚어서 이마를 바닥에, 엉덩이가 최대한 뜨지 않게 손으로 바닥을 가볍게 밀어냅니다. 아래 복부도 쏙 당겨볼게요. 머리에 힘을 한 번 더 풀어보고 어깨 긴장도 풀어줍니다. 서서히 엉덩이가 시원해지고 허벅지 바깥쪽 근육도 시원하게 펴집니다. 이제 고개만 들어서 양손이 왼쪽으로 갈게요. 왼손을 오른손 위에 포개어 올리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머리는 팔에 기대듯이 툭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주세요. 오른 아랫배를 부드럽게 당겨서 오른쪽 엉덩이 더 떨어뜨려 줍니다. 이제 고개 들어서 두 팔 반대로 가고 손으로 바닥 밀어내며 왼쪽 엉덩이 뜨지 않게 내쉴 때마다 긴장을 툭툭 풀어줍니다.
이제 숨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손 중앙으로 마시며 상체 위로 올라올게요. 숨 한번 고르고 다리를 앞으로 쭉 펴서 툴툴툴 털어줍니다. 이제 그대로 발끝 늘렸다가 발등 당기기 반복해 볼게요. 자, 발날으로 원을 그려서 발목도 풀어주고 자, 그대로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무릎 접어서 바타코나사나 나비 자세. 자, 양손 발날 앞에서 깍지를 껴고 등허리를 쭉 위로 펴볼게요. 자, 숨 깊게 마시면서 무릎을 위로 내쉬면서 무릎 아래로. 다시 무릎 위로 내쉬며 아래로. 한 번 더 무릎을 위로 들어 올리고 내쉬며 아래로 내려볼게요. 자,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허벅지 안쪽 풀어내고 아랫배를 당긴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 내려갑니다. 목 어깨 긴장되지 않게 느슨하게 긴장 풀어주고 아랫배는 계속 당기고 있어요. 두 엉덩뼈를 바닥에 더 내려놓으려고 해볼게요. 무릎도 바닥으로. 얼굴보다는 배꼽이 먼저 바닥과 가까워지게. 그대로 유지만 하셔도 좋고 여유가 있는 분들은 숨을 내쉴 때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서 등을 조금 더 펴봅니다. 다 같이 양손 바닥 짚고 바닥을 밀어내서 엉덩이 바닥으로 한 번 더 가라앉히고 목, 어깨, 머리에는 힘을 툭. 이제 손 다리 쪽으로 짚으며 상체 올라오고 숨 내쉬며 무릎을 모아서 파반 묵타사나 고개 아래로 툭. 이제 고개 들어서 다리 앞쪽으로 다시 펴냈다가 자, 왼쪽 다리 무릎을 접어서 발바닥을 오른 허벅지 아래 깔게요. 그리고 숨 내쉴 때 천천히 상체 아래로 배꼽이 먼저 내려가도록 해주세요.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리고 오른 발등은 당겨줍니다. 호흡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올라올게요. 자, 그대로 왼쪽 발등을 오른 허벅지 위에 올리고 왼무릎 바닥으로 낮춘 뒤에 왼팔 뒤로 발을 잡거나 뒷짐집니다. 반대손 앞에 있는 발 잡고 등을 한번 펴냈다가 뒤로 천천히 회전해 주세요. 이때 목만 돌아가지 않게 가슴을 먼저 회전하고 머리는 내 가슴이 회전되는 만큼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정도로 왼무릎은 바닥으로 끌어내리고 내쉴 때 한 번 더 가슴을 회전했다가 마시며 정면, 내쉬며 상체 아래로 내려갑니다. 숨 먼저 느낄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고 왼쪽 어깨 조금 더 낮춰서 양쪽 어깨 높이 맞춰봅니다. 숨은 부드럽게. 이제 숨 마시며 올라오고 왼팔은 그대로 두고 왼쪽 발등만 회음부 앞에 내릴게요. 왼팔 더 깊게 걸고 오른손은 오른 발목 잡으러 가면서 옆으로 기울여서 측굴. 자, 목 긴장을 떨어뜨려 볼게요. 오른쪽 어깨와 귀 가까워지게. 가능하면 오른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두고 왼 어깨 뒤로 열면서 유지합니다. 자, 왼쪽 엉덩이 한 번 더 바닥으로 끌어내리고 왼 무릎도 바닥으로 끌어내릴게요. 이제 왼팔을 풀어서 왼팔 귀 옆에 붙이며 골반 옆쪽부터 옆구리 팔의 안쪽까지 쭉 늘려보세요. 목 불편하면 시선 바닥. 이제 마시며 올라오고 숨 한번 내쉬었다가 자, 그대로 뒤로 돌아서 왼다리가 앞으로 온 밤비돌기 자세 연결해 볼게요. 오른다리는 뒤로 쭉 펴놓은 상태. 자, 그대로 팔꿈치 살짝 접었다가 상체를 왼쪽으로 회전해서 발 뒤꿈치 볼 것처럼 회전해 보세요. 이때 허리가 불편하다면 상체 다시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숨 마시며 가슴 얼굴 정면 손바닥 짚고 밤비돌기 자세. 자, 어깨 넓게 날개뼈 아래로 끌어내려 볼게요.
꼬리뼈 말아서 골반 조금 더 세우고 이제 천천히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고 고개 아래로 툭 떨군 다음 다리에 힘을 완전히 풀어줍니다. 이완하고 있어요. 휴식 자세. 허리에도 긴장을 풀고 이제 손바닥 짚고 올라와서 뒤에 있던 다리를 앞으로 가져와서 다리 앞쪽으로 펴낼게요. 자, 호흡 한번 하고 반대쪽 이어가 볼 거예요. 자, 오른쪽 다리 무릎을 접어서 발바닥을 왼 허벅지 아래 깔아주고 발등 발목이 스트레치 될 수 있게 내쉴 때 상체 천천히 내려갈게요. 엉덩이 좀 떠 있을 수 있어요. 어깨 으쓱 솟지 않게 어깨와 날개뼈 끌어내리고 머리보다는 배꼽이 먼저 바닥과 가까워지게 내려갑니다. 왼 발등 당기고 호흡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의식을 다시 호흡으로 가져오세요. 이제 숨 마시며 올라왔다가 자, 그대로 발등을 허벅지 위에 올릴게요. 자, 오른팔 허리 뒤로 감아서 발을 잡거나 뒷짐지거나 왼손은 앞으로 뻗어 있는 발 잡고 상체를 뒤로 회전할게요. 이때 골반과 엉덩이가 뒤틀리지 않게 하체는 그대로 유지하며 가슴을 회전해서 상체만 회전시킵니다. 더 깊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들숨에는 숨을 편안히 마시고 날숨에 조금 더 깊게 회전해 보세요. 이제 마시며 중앙 돌아오고 내쉬며 상체 아래로 전굴, 두 어깨 높이 맞춰봅니다. 정수리 조금 더 발등 쪽으로 밀어내며 등과 목을 펴고 오른 무릎은 끌어내리고 이제 숨을 마시며 상체 위로 올라올게요. 숨 내쉬며 자, 오른팔은 그대로 두고 왼팔만 풀게요. 오른 발등 바닥. 자, 왼손으로 왼 발목을 잡으러 가면서 옆으로 측굴.
내 상체의 위치를 잘 인지해 보세요. 골반보다 앞으로 가슴이 나가 있으면 꼬리뼈 살짝 말아서 가슴과 골반을 같은 선상에 두고 옆으로 기울입니다. 고개를 옆으로 떨구는 이유는 목 측면을 펴내기 위해서예요. 목 긴장 풀고 가능한 분들은 팔꿈치 바닥으로 호흡 다시 느끼고 어깨 시원하게 열어봅니다. 자, 이제 팔을 귀 옆으로 뻗어서 골반 옆, 옆구리, 겨드랑이 안쪽, 팔의 안쪽까지 시원하게 늘려보세요. 목이 계속 긴장되는 분들은 바닥 보고 유지해 볼게요. 호흡도 옆구리 쪽으로 마시고 내쉬고 갈비뼈 사이사이 넓어졌다 되돌아왔다 반복합니다. 이제 숨을 마시며 천천히 올라올게요. 올라와서 숨 한번 내쉬어줍니다. 자, 그대로 뒤로 돌아서 오른 다리가 앞으로 온 반비둘기 자세. 왼다리는 엉덩이부터 허벅지, 종아리, 뒤꿈치까지 일직선, 양쪽 골반은 좌우 수평 나란하게. 자, 팔꿈치 살짝 접었다가 상체 들어 올리며 뒤로 회전해 볼게요. 이때 내 허벅지부터 복부까지 펴지는지 느껴보세요. 숨 쉬고 이제 마시며 정면 돌아와서 반비둘기 자세. 골반을 조금씩 더 세워볼게요. 골반 앞쪽 뼈가 조금씩 더 정면을 향하게. 정수리 위로 길게 뻗고 어깨는 아래로. 자, 이제 천천히 팔꿈치 내려놓고 휴식하듯이 편안하게 힘 풀고 있을게요.
자, 숨을 마시며 올라오고, 자, 뒷다리를 앞쪽으로 스르르 가져와서 자, 양반다리 자세에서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자, 골반의 느낌들이 남아있을 거예요. 그 느낌들을 관찰해보고, 자, 이제 시옷자 다리로 왼다리가 위로 올라가게 다리를 포개어 주실게요. 그리고 천천히 아래로 내려갈게요. 이때 무릎이 불편하면 왼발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내서 시옷자 모양을 좀 헐겁게 느슨하게 해주세요. 골반이 찝히면 상체 조금 더 세워서 유지할게요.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유지를 해보시고 무릎이나 골반은 불편하지 않게 해주세요. 지금 자극이 오는 지점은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옆쪽 근육, 그리고 허리가 좀 시원해질 수 있어요. 자, 그 느낌들을 섬세히 느끼면서 호흡은 편안하게 이어갑니다. 자세의 형태를 유지하면서 이완하기. 이제 숨을 마시며 상체에 올라올게요. 숨 한번 내쉬어주고. 자, 그대로 손바닥 짚어서 다리 풀었다가 반대쪽 오른 다리가 위로 가게. 엉덩뼈 양쪽 모두 바닥에 잘 내려주세요. 한쪽 엉덩이 뜨지 않게. 엉덩이가 뜨면 상체 조금 더 올라올게요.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려고 하면 조금 더 나갈 수 있게 억지로 막지 않을게요. 어깨 긴장을 풀면서 날개뼈 살짝 아래로 끌어내리고 아랫배를 부드럽게 당겨서 엉덩이와 허리 조금 더 길어지게. 턱도 당겨볼게요. 목 뒤도 길게 펴내고 서서히 마시며 올라오고 숨 한번 내쉬었다가 자, 다리를 풀어줄게요. 다시 한번 양반다리, 손등 무릎 위. 자, 이 자세에서 잠시 명상하면서 내 몸을 들여다봅니다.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몸이 회복되는 과정을 지켜봅니다. 숨 고르게 마시고 내쉬고 어깨 넓게, 이마 넓게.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 할게요. 원하시는 때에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나마스테.